안녕하십니까. 분당척병원 대표원장 장상범입니다. 제가 지금 환자 옷을 입고 우측 팔에는 보조기와 아이스팩을 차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이틀 전에 어깨 회전근개 수술을 받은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깨가 아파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병원의 대표원장도 수술을 받으니 어깨 수술 고민하시는 분들 용기를 내시고 치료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시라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 어깨 또한 일종의 직업병으로서 20년간 허리 수술을 집도하다 보니까 어깨 회전근개 파열 진단을 받았습니다. 제 어깨 상태는 좀 심한 편이어서 스테로이드 주사도 맞고 도수치료도 했는데 호전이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불편한 것은 자다가 어깨가 아파서 자주 깨고 수술이나 운동을 할수록 통증이 더 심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촬영한 MRI 검사 결과에서 파열이 점점 심해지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어깨 전문의들의 표현에 의하자면 구멍난 양말과 같은 원리라고 하는데요. 구멍이 점점 커져서 나중에는 수술이 어려워지고 결과도 안 좋다고 합니다. 저는 아직도 한참 수술을 집도도 해야 되고 골프 같은 운동도 해야 하므로 더 진행되기 전에 수술을 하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도 수술을 결정하기가 쉽지는 않았는데요. 일단 처음 경험하는 전신마취가 두렵기도 했고 수술하고 나서 재활기간 동안 일을 못하는 것, 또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생각나면서 실제적인 문제로 고민을 했습니다. 하지만 수술이 잘못될까봐 하는 걱정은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동안 제 눈으로 직접 봐온 만큼 우리 병원 의료진, 수술팀의 실력과 병원의 시스템을 믿었기 때문이지요. 수술은 분당척병원 박종석 원장이 집도하였고 전신마취하에 약 1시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작은 구멍을 통해서 관절경으로 수술하였기에 수술 상처는 아주 작았고 수술하고 무통주사와 신경블록 치료를 하여서 통증은 그다지 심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저도 나이가 있다 보니 수술 당일 소변 보는 데 지장이 있었는데 방광이완제를 복용하고 해결되었습니다. 제가 입원한 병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8층에 위치한 특실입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아직 환자분들이 사용하지 않은 새 병실인데 제가 먼저 사용해 보게 되었습니다. 편안한 침대와 화장실 등 환자분들을 위한 쾌적한 시설입니다. 오늘 수술 후 이틀째인데 도수재활센터에 제가 왔습니다. 수술 부위 염증과 부종을 줄이기 위한 크라이오 치료 및 관절 운동 치료를 위해서입니다. 아직은 수술 직후이므로 적극적인 운동은 못하고 관절 회복을 위해 최소한으로 재활을 받을 예정입니다. 저희 분당척병원에서는 입원 기간 동안 보호자 상주가 필요 없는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 일환으로서 샴푸 서비스를 오늘 제가 직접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이 뜨겁진 않은데 어떡하지? 금방 식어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네.
팔 먼저 뺄게요.
오, 아파요.
예, 지금 아프시는 게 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저녁약이고요.
네. 네.
식사하시고 식후 30분 해가지고 드시면 돼요.
네.
소염진통제, 그다음에 이거는 위장약 이렇게.
네, 팔 내리고 편안하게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어떠세요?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지셨어요?
예.
수술만 하시다가 수술 받아보시니까 어떠신지.
아, 진짜 환자 체험해보니까 저 좋은 경험 한 것 같아요.
네. 다행입니다.
네.
<laughs> 통증은 많이 없으세요?
네, 많이 좋아졌어요.
통증 많이 없으시고 보조기만 잘 차시고 재활 열심히 하시면은 결과 좋을 걸로 예상합니다.
예. 예. 네. 예. 예. 고맙습니다.
수술하신다고 고생하셨어요.
예. <laughs> 고맙습니다. 수술 후 약 1주 정도는 외래 진료를, 그리고 3주 정도는 수술 집도를 쉬기로 하였습니다. 어깨 재활 운동을 잘 하여 그전보다 더 척추 의사로서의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과정을 거치면서 완전히 환자의 입장이 되어봤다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경험이었습니다. 20년간 척추 의사를 하면서 수많은 환자분들 수술을 집도했지만 제가 수술대에 누운 건 처음이었거든요.
수술 당일 금식하고 오시는 환자와 가족분들의 마음이 얼마나 불안할지 잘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손이라도 한 번 더 잡아드리고 용기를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상 척추의사의 어깨 수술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